시력 회복을 위한 팔팔 운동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음. 뭐냐면 눈을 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립니다. 네, 눈을, 눈동자를. 그래서 처음에 하는 방법은 뭐냐면은 편안하게 정면을 응시하고 눈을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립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이게 목이 따라가는데.
예, 목 따라갑니다. 예, 예, 눈만 이렇게 돌립니다. 이렇게. 돌리고 여덟 번, 팔 회, 팔, 팔, 팔 돌립니다.
네.
자, 왼쪽에서 돌렸으면 오른쪽에서도 한 번씩 돌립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위에서도 아래쪽으로 돌립니다. 위에서도 이렇게요.
아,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팔자 형태로 해서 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위에서부터 아래, 위에서부터 아래에서부터 위쪽으로 해가지고 또 돌립니다.
반대.
반대로.
야, 저 이경규 씨는 노안이 없겠네.
하나, 둘, <laughs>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니까 앉아서 염불한다고 그냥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팔, 여덟, 팔자를 왼쪽으로 여덟 번, 오른쪽으로 여덟 번, 위에서 아래에서 여덟 번, 밑에서 여덟 번 해가
어우.
그러니까요. 아무 때나 해도 되죠.
돌리시면 좋다 볼 수. 그렇죠.
응.
편하실 때.
아, 눈이 뻐근한데 이게
음.
예, 약간.
운동이 되는 것 같은데.
그죠?
그거 그렇죠. 그렇게
예.
네.
뻐근해야 돼.
어, 그리고 그 아까 선우용여 씨가 집에서 했던 스팀 타올로 해가지고 눈에 지압, 지압하는 방법이 있는데 눈 주위에는 여러 가지 혈들이 있습니다.
예. 예.
제일 첫 번째 뭐냐 하면은 어, 정명혈이라고 해가지고 눈 밑에 여기 음.
응.
눈곱 끼는 데 있죠.
네네.
네.
요, 요 혈자리가 눈에 촉촉하게 해주는 혈자리입니다. 한번 돌려보실까요? 음, 예.
이렇게요?
두 번째 손가락으로 해서 안쪽으로 한 여덟 번 정도, 이것도 팔, 여덟 번 할게요.
음.
오른쪽으로 한 여덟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눈의, 눈의 그 눈샘을 자극해주는 혈자리, 그리고 눈을 오.
네.
피로를 풀어주는 성읍혈인데 음. 눈동자 바로 밑으로 해가지고 직하방으로 해가지고 음. 딱 걸리는 데가 있습니다. 밑에요. 음. 안와에 걸리는 데가 있습니다.
어디요?
요 주위가 성읍혈입니다. 여기도 역시 음.
응, 응.
눈을 편안하게 하는 혈자리입니다. 하나, 음. 왼쪽으로 안쪽으로 여덟 번 정도. 하나, 둘, 눈의 피로가 풀어집니다.
그래서 일곱, 여덟, 바깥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그리고 눈썹 안쪽 있잖아요. 눈썹 안쪽도 이게 눈을 맑게 해주는 혈자리입니다. 눈썹 안쪽 여기 혈자리.
나 이렇게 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여기 좋네요.
눈썹 바깥쪽 요 동자 그 사주공이라는 혈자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눈 주위에 있는 혈자리만 잘 자극해도 눈의 시력도
오, 오,
좋다. 시원하다.
회복하고 눈의 피로도
좋은데요?
그죠? 시원하죠?
없애주는 거라고 볼 수
네네.
응.
있습니다.
네.
아,
자, 이것으로서 김홍훈의 한방! 예.
네.
와, 정말 시원해.
아니, 요, 요 눈
어, 눈이 시원해요.
네.
주변에 요, 여기 뼈 있잖아요. 요 주변을 이렇게 다 해주니까 시원한데요?
네.
시원하죠?
예.
그래서 아침마다 난 해요.
네.